네, 반갑습니다. 시장 방향성 제시 넘버원 채널 주식정보는 범주식의 최원범 대표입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머니투데이에 출연 중입니다. 네, 방송 전문가고요. 수, 목, 금 출연하고 있고 수요일, 금요일 여의도 클래스 8시, 목요일 내수일 부탁해 3시 50분에 진행하고 있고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는 제가 로봇 레인보우로보틱스랑 에스비비테크 다음 주부터 꼭 확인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꼭 한번 더 확인하시고요. 지금 이제 우리 로봇주들을 볼 때 거의 우리가 임박했다는 사실이 그 이유에 대한 부분들, 왜 임박했는지, 그리고 로봇 관련주가 다음 주부터 왜 움직일지에 대한 영상을 넣어놨으니까요. 네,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은 정말 뜨거운 감자로 올라오고 있었죠. 자, SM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은 저 SM 관련하고 SM 관련주들 그럼 계속해서 갈 것인가를 시작으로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자 해요. 지금 시청하신 분들께 이 SM 관련주도 SM 관련주인데 지금 이 합병 이슈로 인해서 이 굉장히 큰 이슈가 된 거잖아요. 굉장히 큰 이슈가 된 건데, 과연 이 M&A라는 부분, 그리고 이번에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산업별 지금 동향을 봤을 때 하이브가 SM을 품에 안았다? 자, 초대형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이제 출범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완벽하게 이제 조정이 되면요. 그리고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면요. 그래서 지금의 이 상징적인 M&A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렇다면은 다른 엔터 관련주들도 M&A 관련해서 같이 이슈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하이브가 무려 SM을 인수합니다. 자, 그렇다면 중견기업들, 중소기업들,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같이 합병을 하게 되는 그런 회사들도 나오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점. 네, 텍스트로 다시 한번 옮겨드립니다. 이번에 하이브의 SM 인수 매우 큰 이슈죠. 매우 큰 이슈고, 이게 지금 엔터 쪽에서 거의 기념비적인 사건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우리가 M&A라는 그런 이슈를 우리가 품게 되었는데, 자, 하이브가 SM을 인수를 거의 뭐 이제 뭐 진행을 하겠죠. 진행을 할 텐데, 이 M&A 쪽에 있어서 자, 하이브와 SM이 합쳐졌고, 그리고 다른 엔터사들의 M&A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다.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이 부분이 핵심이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자, 하이브가 다른 엔터사를 또 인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독식 구조로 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지주 형태로 간 다음에 계열 형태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 어느 방면도 지금 다 가능한 상황이에요. 왜? 하이브의 예수금이라고 할 수 있는, 왜? 유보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핵심이고, 자, 그렇다면은 관련된 엔터사들 자, 살펴볼 텐데 일단 SMCNC부터 볼게요. 자, SMCNC입니다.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 와, 이 보시게 되면은 이날 2월 7일자에 19%를 올렸어요. 이때가 첫 번째 기준봉이 태어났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래일째 조정이 나오고 곧바로 상한가로 마무리를 지어버립니다. 예, 굉장히 좀 뭐랄까요? 굉장히 좀 굳건하게 상한가를 지켰어요. 근데 그 이전의 흐름 보시게 되면은 이 SMCNC가 갖는 이미지는 꼬리가 너무 많이 달리니까 그냥 다 단일 이슈로 끝나거든요, 항상. 단일 이슈 끝나서 미리 잡아두지 않으면 수익 나기가 항상 매우 어려운 구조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윗꼬리를 항상 달기를 좋아했던 SMCNC인데 여기 상한가를 아예 굳건하게 안착시켰다는 뜻은 이제부터는 행보가 달라질 수 있다는 뜻과도 일맥상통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SMCNC는 정말 다른 행보를 할 겁니다. 다른 행보를 할 거고, 이 SMCNC 같은 경우에는 SM엔터테인먼트 있죠. 거기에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한 영상 컨텐츠 이렇게 만드는 회사죠. 매니지먼트 사업도 영위하고 있고, 그래서 드라마라던가 예능 프로, 어디에 연결된다? 컨텐츠 연결이 된다. 그렇다는 얘기는 앞으로 SMCNC가 하는 역할이 컨텐츠 관련주들과 그리고 중국 지금 한한령 해제에 대한 부분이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고려하게 된다면 앞으로 SMCNC 물론 상한가를 지금 달성했기 때문에 그 다음 행보 또 올라갈 수 있지만 당연히 어느 순간에 조정이 나오겠죠. 그때를 노리시면 됩니다. SMCNC는 지금 우리가 관점을 잡아가지고 적극적인 매수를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SMCNC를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놓고 한 차례도 올라간다? 오케이, 가라고 해요. 그리고 다른 종목 하고 있으면 돼요. 하고 있다가 분명히 분명히 음봉이 나타나겠죠. 당연히 음봉이 나타나겠죠. 그럴 때 제가 범주식의 영상으로 또 다시 갖고 올 테니까 그때 SMCNC는 매수 관점을 가져주시면 됩니다. 제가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고 마무리 단계쯤 접어들었을 때 그때 SMCNC 들고 올게요. 자, 지금 내용 기억하시는 분들 나중에 SMCNC 영상 올라온다 곧바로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때 타점 잡아드릴게요. 자, SMCNC를 필두로 그렇다면은 저는 오늘 엔터주들 사이에서 M&A 이슈를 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 몇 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뭐 매수도 자유롭게 할 수가 있겠고요. 저는 매수하는 관점도 매수하는 관점인데 지금의 M&A가 저는 정말 초거대 이슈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엔터 산업에 있어서 저기 역사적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이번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은 매수 타점도 괜찮아 보이는 그리고 특히나 M&A 쪽에서 승부를 걸 수 있을 정도의 종목들 말씀드릴 테니까 자, 지금부터 또 집중 부탁드릴게요. 자, 구독이랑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큐브엔터입니다. 저는 큐브엔터를 상당히 좋게 보고 있었어요. 예전부터 좋게 보고 있었는데 작년 폭락장이 참 아쉬웠습니다. 작년 폭락장이 정말 정말 아쉬웠어요. 그래서 6월달에 한번 꺾였고요. 그리고 9월달에 꺾였는데 다행스럽게도 막 올라간 자리들이 있죠. 그래서 이 자리는 6월달 폭락의 자리입니다. 6월달 폭락의 자리 때 이때 저점을 닿았고요. 근데 그 이전에도 보면은 거의 3만원 육박했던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계속 이제 굴곡이 있었는데, 그죠? 그 구간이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갖고 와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큐브엔터 같은 경우에는 가는 구간이다. 지금은 가는 구간이 아니라 여기서 아예 매물이 거의 털렸죠. 털리고 나서 우상향을 여기서 끌어올려줍니다. 이때 11,500원이라는 저점을 닫고 여기 21,800원으로 네, 승부를 띄웠다가 어제 제일 좋았죠. 어저께 22,950원까지 끌어올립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보다 앞으로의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도 유효하고, 자, 주봉 보시고요. 그리고 월봉 보시더라도 그죠? 그 구간들이 있어요. 올리고 나서 바로 빼는 구간들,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 정직합니다. 어떻게 보면 정직하고 올리고 여기도 뺐죠. 자, 여기서 수직선을 그어드립니다. 여기까지 매물 소화들이 마무리가 되었고, 자, 올리고 뺄 텐데 지금 올라가는 구간이 아직도 지금 자리가 더 남아있다. 한 발도 남아있다라는 걸 저는 네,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큐브엔터가 아무리 못 가더라도 제 기준에서는 25,000원이에요. 네, 25,000원이고, 왜냐? 여기서 지금 첫 번째 제대로 꺾이기 시작했을 때 지점들이 다 25,000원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25,000원까지 올라올 확률 크다라는 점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M&A 쪽에서의 큐브엔터 물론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큐브엔터 같은 경우에는 여자아이들이라는 그룹이 있죠. 여자아이들이라는 그룹이 있고 가장 대표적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거기에 또 매출까지 발생하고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외국인 기관이 지금 담는 게 수상해요. 네, 저 외국인 기관이 4거래일 연속, 자, 중요한 점이 뭐다? 이번 주 조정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4거래일 동안 다 왔다. 자, 지금부터 큐브엔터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큐브엔터 집중하고 그 다음 종목은 RBW입니다. 자, RBW고, 자, RBW 같은 경우에도 그룹 마마무 아시죠? 마마무로 대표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예요. 네, 그래서 엔터주로 아예 또 연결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브로맨스라던가 우리 마마무라던가 해서 음원, 음반, 매니지먼트, 네, 다 종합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특히나 이 RBW 정도의 지금 시가총액 1,500억 정도의 기업이라면은 이런 기업들도 충분히 M&A 대상이 될 수가 있거든요. 충분하게. 그래서 RBW 같은 경우에도 저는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7,400곡이 넘는 음악 지적재산권을 보유하고 있다? 당연히 눈길이 갈만하죠. 눈길이 갈만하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2010년에 설립한 종합연예기획사다. 종합연예기획사다. 마마무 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도 보시게 되면 광고, 방송, 아티스트 OEM, 그리고 교육 컨텐츠 개발까지 같이 이제 종합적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세요. RBW는 오마이걸과 B1A4가 소속된 WM 엔터테인먼트를 인수. 자, 지난해 1월 30년 전통 엔터사인 DSP 미디어를 자회사로 편입. 그래서 최근 카라 컴백한 거 아시죠? 네, RBW의 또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M&A 쪽으로 지금 진심인 회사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그 다음 행보 한 번 더 M&A 이슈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에서 RBW는 정말 최우선으로 M&A 쪽 주가 상승 관련된 충분히 가능성 있는 그런 종목으로 저는 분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RBW까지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워낙에 지금 차트가 좋은 종목이 있습니다. 자, 팬 엔터테인먼트 알려드릴게요. 와, 작년에 11월부터 시장이 회복을 하고 있었는데 중간중간에 이런 부침이 있다고 하더라도 정말 자연스러운 조정이거든요. 이러고 나서 계속된 상방 기조를 틀었다? 흔치 않아요. 이런 종목들이 흔치 않아요. 흔치 않고 이번에 팬엔터테인먼트의 지금 단기적인 조정 너무 반가운 조정이었고 저도 계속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팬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도 한 시가총액 1,500억 정도. 네, 무난하죠. 그래서 팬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도 드라마, 교양, 드라마 프로그램, 예능 프로그램. 자, 어디에 또 연결이 크다? 컨텐츠의 연결이 크다 라는 점에서 컨텐츠 갈 때도 같이 가는 경향이 있죠. 자, 그런 점을 비추어 봤을 때 팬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차례 더, 두 차례 더 여기 있는 6,080원의 52주 신고가를 또 돌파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도 매수하기 좋은 6,000 언더도 물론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 매수하기도 좋아 보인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세 가지 종목 한번 오늘부터 집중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